자, 문제 사 다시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천징수와 관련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자, 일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영업부 직원인 최온누리 사원 등록하고 삼월 급여 자료를 입력한 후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단, 수당공제 등록 시 사용하지 않은 항목은 부로 표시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삼월분 급여 자료를 하기 전에 원천징수에서 사원 등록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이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름이고 뭐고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이제 사 번은 몇 번이냐면은 백 번이고, 이제 성명은 최온누리, 주민등록번호 입력하면 되죠. 자, 입력하고 입사 연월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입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뭐 주민등록번호 오 번에 거주구분, 칠 번에 국외 근로 제공이라고 했어요. 국외 근로 제공. 근데 이 부분에서 국외 근로수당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국외 근로수당이라는 거. 그러니까 즉 이분은 현재 해외에서, 해외에서 지금 파견 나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국외 근로수당을 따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 이 칠 번에 대한 부분은 이제 수정을 해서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언양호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백만 원 비과세지만, 이제 국외 근로수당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만큼 비과세를 해요. 일, 그 일반적인 부분에는. 그래서 백만 원만큼 비과세를 하고요. 외국법인 파견 여부는 아니고, 그 다음에 생산지 여부는 이제 불허해주고, 전년도 청구변은 이제 입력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보시 추가 자료에 입력을 보시면은 국외근로수당은 미국 플로리다에 있는 지점으로 발령받아 근무함으로써 발생한 근로소득이다. 그래서 제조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이제 회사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외국법인 파견 근로자가 되어 있는데, 사실 외국법인이라고 하면은 회사 본점, 본점이 외국에 있어야 되지만 외국법인 파견 근로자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로 이제 놔두면 되고요. 국외 근로 제공에 일 번에다가 그냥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주소는 입력할 필요는 없고요. 국민연금, 보수총액 뭐 이런 거는 이제 입력할 얘기였기 때문에 입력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만 이제 입력을 하고 이제 바로 급여자료 입력을 통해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급여 자료 입력을 한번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자, 그 다음 급여 자료 입력에서 이제 클릭을 해가, 클릭을 해가지고, 자, 삼월분 급여 자료를 입력합니다. 근데 그 이제 급여 지급일이 언제 주냐 이건데, 급여 지급일이 따로 얘기가 없으면은 거의 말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문제에서 급여 자료에 대해서 급여 지급일이 아, 적혀 있죠. 급여 지급일은 매월 말일 삼월 삼십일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기 전에 이제 수당공제부터 먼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수당공제. 자, 수당공제가 있는데 수당공제를 좀 몇 개 더 넣어야 돼요. 수당공제가 있는데 이제 여기 추가 자료에 보시면 돼요. 추가 자료에, 자, 추가 자료에 보시면은 자가운전 보조금은 개인 소유의 차량으로 업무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한 지원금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회사는 매월 동일한 식대 보조금을 지-, 지급하고 있고 별도의 음식물은 제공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국외 근로수당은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는 지점에 발령받아 이제 발생한 근로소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내용이 있는데, 자, 자가운전 보조금은 자가운전 보조금은 본인 차로 이제 업무를 수행하고 이제 보조금으로서 받는 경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비과세가 돼요. 그 다음에 식대인 경우에는 이제 식대 보조금을 받고 따로 회사에서 이제 뭐 식사들을 제공하는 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비과세 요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국법인, 외국법인 있죠. 외국법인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제 백만 원까지 이제 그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비과세로 해주면 되는데, 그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식대는 비과세가 돼요. 자가운전 보조금은 비과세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외국 근로수당. 자, 보시면은 엠 공일이래 가지고 국외 근로소득이라고 했어요. 국외 근로소득 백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백만 원. 그러니까 소득세 시행령 십육 조 제일 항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비과세로 하고, 그 다음에 안 쓰는 부분은 불호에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기본급 상여도 있죠. 상여도 그냥 불호 놔두고, 그러니까 얘기가 없어도 그냥 불호해도 사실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없는 거는 그냥 입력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책수당, 월차수당은 전부 다 불호 해주고, 그 다음 식대 있고 자가운전 보조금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야간근로수당 있죠. 야간근로수당은 불호 해주고, 그 다음에 국외근로수당은 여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초과근무 수당이라고 했죠. 초과근무 수당. 이 부분도 빠졌네요. 제가 수당 공제에서 이제 과세로 해가지고 초과근무 수당으로 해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초과근무 수당까지 모두 포함을 해주시면 됩니다. 초과근무 수당은 과세예요. 그래서 과세고 기본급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식대 십오만 원 입력하고, 자가운전 보조금 삼십만 원 입력하고, 국외 근로소득 백만 원 입력해주고, 마지막에 초과근무수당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사 대 보험 항목이죠. 사 대 보험 항목을 입력해줍니다. 국민연금, 그 다음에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료, 그 다음에 고용보험료까지 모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주의할 부분이 어디냐면은 이제 이 세 개 되어 있는 비과세 여부, 비과세 여부를 먼저 판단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초과 근무 수당에 대한 이제 부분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급여 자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식대는 십만 원까지 공제되고요. 자가운전 보조금은 이십만 원까지, 국외 근로수당은 백만 원까지 되어 있으니까 더 합쳐서 백삼십만 원으로 이제 비과세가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급여자료 입력을 모두 입력을 하고 이제 마지막에 되어 있죠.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에 클릭해서 귀속은 삼월, 다음 지급도 삼월로 해가지고 이제 조회를 해서 이제 원천징수 세액이 얼마냐, 에이 공일 칸에 되어 있죠. 계속 근무자니까 사일이 일팔공 원만큼 확인을 하시면은 이제 완벽하게 칠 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